호주의 경제가 급속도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 중 하나였던 이곳이 지금 심각한 위기에 직면했죠. 표면적으로는 모든 게 완벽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 아래에는 시한폭탄이 째깍거리고 있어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겉으로 보면 호주는 정말 부러운 나라입니다. 국민들의 생활 수준은 놀라울 정도로 높고 개인 자산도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일과 삶의 균형도 좋고 교육과 의료 같은 기본 인프라도 훌륭하죠. 게다가 부의 평등 측면에서도 다른 선진국들보다 훨씬 나은 편입니다. 일본처럼 부의 축적을 철저히 통제하는 나라나 아이슬란드처럼 인구가 적어서 부를 나눠 가질 사람이 몇 명 안 되는 나라들과 비교해도 호주는 꽤 괜찮은 성적표를 받고 있어요. 하지만 이 모든 게 사실 위태로운 균형 위에 서 있습니다. 호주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경제 구조입니다. 이 나라는 천연자원 수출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어요. 땅에서 캐낸 광물과 석탄, 그리고 정제하지 않은 원자재들이 수출의 대부분을 차지하죠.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이 돈을 펑펑 쓰다가 결국 파산하는 것처럼 호주도 똑같은 함정에 빠져 있습니다. 천연자원이 풍부하면 다른 산업을 발전시킬 이유를 찾기 어렵습니다. 그냥 땅을 파서 파는 게 훨씬 쉽고 빠르게 돈이 되니까요. 하지만 이런 방식은 장기적으로 엄청난 리스크를 안고 있어요. 세계 자원 시장의 가격 변동에 따라 경제 전체가 흔들리게 되거든요. 더 큰 문제는 호주가 동시에 두 개의 상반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편으로는 미국과 가장 가까운 동맹국 중 하나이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중국으로의 자원 수출의 거의 전부를 의존하고 있죠. 이건 정말 위험한 줄타기예요. 평화로운 시기에는 이런 전략이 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미국과 중국 사이의 긴장이 높아지는 상황에서는 호주가 엄청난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양쪽 모두에게 중요한 파트너이지만 동시에 양쪽 모두에게 선택을 강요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미국과의 무역은 사실 그렇게 크지 않아요. 오히려 호주가 미국에서 더 많이 수입하고 있죠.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무역 보호주의가 강해지는 추세는 호주에게 절대 좋은 신호가 아닙니다.
특히 호주의 두 번째로 큰 수출품이 석탄인데 이게 또 문제예요. 석탄 수요는 정체되고 있습니다. 환경 문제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재생에너지 같은 대안들이 점점 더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거죠. 석탄에 의존하던 산업이 서서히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천연자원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나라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부패예요. 쉽게 돈이 되는 자원은 쉽게 훔칠 수 있는 보물 창고가 되기도 하거든요. 호주의 강력한 제도와 기관들이 지금까지는 이런 문제를 잘 막아왔지만 완전히 자유로운 건 아닙니다. 천연자원에 제대로 세금을 매기는데 실패했다는 게 호주 정부의 큰 실수였어요. 자원에서 나오는 부를 국민 전체의 이익으로 재분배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친 거죠. 정부가 자원세를 올리려고 시도했지만 대형 자원회사들의 강력한 로비에 밀려서 계획이 무산됐습니다. 더 어이없는 건 정부가 오히려 자원회사들에게 보조금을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천연가스 산업에만 일 년에 약 백오십억 달러의 보조금과 세금 감면을 제공하고 있어요. 이게 국내 에너지 가격을 낮추는 데 쓰였다면 이해라도 하겠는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호주는 자국의 가스를 해외로 수출한 다음 그걸 다시 국제시장에서 비싼 값에 사오는 웃지 못할 상황에 처해 있어요. 자원 부국이 자원 수입국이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이런 건 베네수엘라 같은 나라들도 일찍부터 알고 있던 문제인데 말이에요. 하지만 호주의 가장 큰 골칫거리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주택시장이에요. 호주의 주요 도시들은 부동산 가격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비쌉니다. 이 문제가 이렇게까지 심각해진 데는 여러 이유가 있는데 안타깝게도 정부는 이걸 해결할 생각이 별로 없어 보여요. 호주는 이민자들에게 굉장히 개방적인 나라입니다. 다문화 사회를 지향하고 있고 전 세계 이민자들에게 매력적인 곳이죠. 많은 이민자들이 호주의 높은 급여와 좋은 생활 환경에 이끌려서 오는데 당연히 이들도 살 곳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민자들이 모두 집을 찾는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부유한 나라에서 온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들은 호주의 주요 도시들이 살기 좋다는 이유만으로 이주를 결정하죠. 당연히 집값은 치솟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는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며 향후 이 년간 외국인의 주택 구매를 금지했습니다.
얼핏 들으면 합리적인 정책 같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아요. 외국인의 주택 구매는 전체 거래의 극히 일부에 불과하거든요. 게다가 거주 비자를 가진 사람들은 이 금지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진짜 수요의 대부분은 호주로 이민 오는 사람들에게서 나옵니다. 외국인 구매 금지 같은 조치는 그냥 눈 가리고 아웅하는 수준이죠. 호주의 또 다른 강점이 오히려 이 문제를 더 복잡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호주의 서비스 수출은 생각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상품 수출만 보면 정말 형편없지만 서비스까지 포함하면 이야기가 달라져요. 우리 수출의 약 삼분의 일이 이런 무형의 서비스 판매에서 나옵니다. 서비스 수출은 배에 실어서 보내는 게 아니라서 눈에 잘 안 띕니다. 하지만 엄청난 규모죠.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관광이에요. 외국인들이 호주에 와서 돈을 쓰면 그게 경제학적으로는 수출로 계산됩니다. 심지어 제가 만드는 이 유튜브 영상도 서비스 수출로 분류돼요. 호주에 있는 저 같은 크리에이터가 미국 기반 회사인 구글과 미국 스폰서들로부터 돈을 받으니까요. 유튜버만으로는 경제를 떠받칠 수 없지만 호주는 다른 걸로 열심히 해왔습니다. 바로 유학생 산업이에요. 주택시장 문제로 다시 돌아가면 외국인 구매 금지는 학생 비자를 가진 사람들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게 합리적이냐 아니냐는 논쟁의 여지가 있어요. 일시적이라도 그 나라에 사는 사람들은 집을 살 권리가 있어야 한다고 볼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실제로는 공부할 생각이 없는데도 학생 비자를 받아서 호주에 옵니다. 부동산이나 취업 시장에 접근하기 위한 수단으로 쓰는 거죠. 공정하게 말하자면 정부도 이런 가짜 대학들을 단속하긴 했어요. 소위 학위 공장이라고 불리는 완전히 엉터리 대학들 말이에요. 하지만 호주의 일부 주요 교육기관들도 이 유학생 돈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결국 외국인 투자자 금지 같은 조치는 진짜 정책 수정이라기보다는 그냥 사소한 불편함 정도에 불과해요. 호주 부동산은 세계적으로 매력적인 투자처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불을 더 지피는 게 있어요. 바로 세금 정책이에요. 호주의 세금 제도는 부동산 투자를 엄청나게 장려하고 있습니다. 네거티브 기어링이나 자본 이득세 인센티브 같은 복잡한 제도들이 있는데 이걸 다 설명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핵심만 말하자면 이렇습니다.
고소득자들에게는 투자용 부동산을 하나도 안 갖는 게 오히려 무책임한 선택으로 여겨질 정도예요. 이런 세금 구조는 빚을 많이 내서 부동산에 투자하는 걸 적극 권장합니다. 그 결과 호주는 현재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가계부채 비율을 기록하고 있어요. 일 위는 스위스인데 그건 특수한 은행 시스템 때문이니까 좀 다르죠. 호주 정부의 부채는 다른 선진국들에 비해 그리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들이 지고 있는 빚은 정말 엄청나요. 불행히도 대부분의 호주인들에게 이건 무슨 고급 재테크 전략이 아닙니다. 그냥 집을 사려면 빚을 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일반 호주인들이 집을 사야 한다는 압박을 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임대로 살면서 재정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임대료가 부동산 가격과 함께 계속 올라가고 있어서 매년 점점 더 비싸집니다. 모기지는 금리 변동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임대료보다는 예측 가능해요. 게다가 모기지는 언젠가는 다 갚을 수 있지만 임대료는 끝이 없죠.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집을 사야 할 이유가 되는데 호주에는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호주에서는 임차인을 보호하는 법이 매우 약하고 집주인을 보호하는 법은 매우 강합니다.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모기지를 못 갚는 사람이 임대료를 못 내는 사람보다 집을 잃을 확률이 훨씬 낮아요. 은행들이 집주인들에게 좀 더 관대하거든요. 그리고 호주에서는 집이 너무 비싸서 이게 거의 은퇴 계획의 필수 요소가 됐습니다. 다 갚은 집이 없으면 은퇴 후에 생활비와 계속 오르는 임대료를 감당할 만큼 큰 은퇴 소득이 필요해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수준이죠. 안타깝게도 주택 수요를 다루는 정부의 정책들은 대부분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주택 위기를 해결하겠다면서 첫 주택 구매자들을 지원하는 데만 집중하고 있어요. 집값을 낮추는 게 아니라 보조금이나 세금 면제로 구매력을 높여주는 거죠. 모든 첫 주택 구매자에게 구매력을 십만 달러 더 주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집값이 십만 달러 더 오르는 결과만 나을 뿐이에요. 이 문제는 나중에 더 자세히 다루겠지만 어쩌면 이게 정부의 진짜 의도일지도 모릅니다. 수요 측면에서 마지막으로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일반 호주인의 소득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최저임금법도 매우 강력하고 기업들이 이걸 피하려고 해도 잘 감시되고 있죠.
하지만 극단적으로 높은 소득 수준에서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실리콘밸리나 뉴욕, 런던, 심지어 홍콩만큼 경쟁력 있는 고소득 일자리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여섯 자리 연봉을 받는 일자리를 찾아 시드니로 몰려드는 인구 유입은 예전만큼 활발하지 않습니다. 임대료가 얼마든 상관없을 정도로 돈을 버는 사람들 말이죠. 어쨌든 세금 정책, 이민, 개인적 절박함, 그리고 정부의 관대한 인센티브가 다 합쳐져서 시장에 엄청난 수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공급을 제공하는 데는 실패했고 사실 공급 측면이 더 큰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호주는 일 인당 토지 면적으로 보면 엄청나게 넓은 나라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땅은 사람이 살기 힘든 곳이에요. 주요 도시가 아닌 지역의 집값은 사실 꽤 저렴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살고 싶어 하는 곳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도시들 중 하나죠. 이 도시들 안에서는 무분별한 도시 확장과 엄격한 구역 지정법이 문제를 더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적절한 주택 공급을 막는 온갖 익숙한 문제들이 다 존재해요. 이걸 바꾸려는 인센티브는 항상 부족했습니다. 호주는 여전히 주택 소유율이 비교적 높고 사람들은 집을 개인 재정의 필수적인 부분으로 여깁니다. 팔 생각이 없어도 집값이 떨어지는 걸 원하지 않죠. 일반적으로 저렴한 주택에 대한 정치적 지지는 있지만 저렴해지고 있는 주택에 대한 지지는 없습니다. 미묘한 차이죠. 호주는 미국이나 캐나다, 독일처럼 개별 주들로 구성된 연방 국가입니다. 그런데 이 주들이 각각 예산을 충당하기 위해 주택시장에 크게 의존하고 있어요. 호주에서 집을 살 때마다 구매자는 인지세라는 걸 내야 하는데 이게 최대 총 구매 가격의 육 점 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 돈은 그 집이 있는 주 정부로 들어가요. 원래는 새로운 소유권을 등록하는 행정 비용을 충당하기 위한 거였는데 집값이 오르면서 이 세금 수입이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이제는 주 예산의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이 인지세는 또 다른 문제를 만들어냅니다. 집주인들이 집을 팔지 못하게 막는 요인이 되거든요. 인지세는 구매자가 내지만 집을 파는 사람도 결국 새 집을 사야 하니까 똑같이 이 세금을 내야 합니다. 상당한 재정적 손실이죠. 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큰 가족용 주택을 팔고 작은 집으로 이사하지 않고 그냥 그 집에 계속 삽니다. 시장에 나올 수 있는 주택이 나오지 않으니까 공급이 더욱 줄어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호주는 건설 비용이 매우 비쌉니다. 건설은 노동 집약적인 일이고 호주는 또 소득 수준이 매우 높죠. 숙련된 건설 노동자들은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멀리 떨어진 광산에서 천연자원을 캐는 일로 끌려가서 엄청난 급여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간접적으로 새 집을 짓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수십억 달러 규모의 광산 회사들과 노동력을 놓고 경쟁하고 있는 셈이에요. 결국 대부분의 개인들은 주택 문제를 고치고 싶어 하지 않고 주 정부들도 수입원을 잃고 싶지 않고 연방 정부도 최대 고용주 중 하나를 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이런 요인들이 호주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게 합쳐지면서 일반 호주인들의 삶을 매우 어렵게 만드는 강력한 조합을 이루고 있어요. 그런데 이 문제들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맥락을 봐야 합니다. 호주가 이렇게 안 좋아 보이는 이유는 사실 호주가 가진 장점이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는 부의 평등입니다. 이건 현대 경제의 가장 중요한 문제 중 하나죠. 호주는 소득 평등 면에서는 그리 뛰어나지 않습니다. 세금과 복지 프로그램을 고려하면 중간 정도 수준이에요. 캐나다가 우리와 가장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부의 평등 측면에서는 호주가 매우 잘하고 있습니다. 슬로베니아, 슬로바키아, 아이슬란드, 벨기에 같은 나라들보다 훨씬 앞서 있어요. 이런 나라들은 사회적 세금과 복지 정책이 훨씬 더 강력한데도 말이죠. 심지어 호주는 일본보다도 부의 평등이 높습니다. 일본은 소득 불평등이 심한 편인데 엄청나게 높은 상속세로 이를 보완하고 있어요. 세대를 넘어 부를 축적하기가 어렵게 만드는 거죠. 그럼 호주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호주에는 상속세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부의 평등이 높아요. 다른 조건이 같다면 소득 불평등이 높을수록 부의 불평등도 높아져야 하는데 말이죠. 어떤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많이 벌면 저축과 투자도 더 많이 할 수 있고 시간이 지나면서 복리로 불어나니까요. 하지만 호주에서는 적어도 지금까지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다른 비슷한 나라들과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큰 이유는 부를 측정하는 게 소득보다 훨씬 어렵기 때문입니다. 소득 불평등을 계산하는 데 필요한 모든 데이터는 소득세 신고를 통해 수집됩니다. 반면 자동차나 가구, 심지어 주택 같은 자산의 실제 가치를 정확히 파악하기는 어려워요.
물론 호주에도 엄청나게 부유한 사람들은 많지만 일반적으로는 더 공평하게 분배되어 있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 중 하나는 많은 호주인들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자기가 사는 집에 많은 부를 묶어두고 있는 거죠. 또한 호주는 의무적인 은퇴저축 제도가 있어서 연금을 통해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주택 자산의 가치가 높다는 건 나라 전체의 다른 모든 주택이 똑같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비싸다면 반드시 중요한 문제는 아닙니다. 인크레더블 영화의 대사를 빌리자면 모두가 슈퍼일 때는 아무도 슈퍼가 아니라는 거죠. 이런 헤드라인 수치들은 사실 더 해로울 수 있는 다른 종류의 불평등을 감추기도 합니다. 이렇게 넓은 부의 기반을 만들기 위한 시스템들 중 상당수가 젊은이들을 희생시켜 만들어졌어요. 한 연구에 따르면 호주에서 십만 호주 달러를 버는 근로 연령의 호주인은 약 육만 삼천 달러에 해당하는 세금을 냅니다. 같은 금액을 버는 육십오 세 이상 호주인의 평균보다 이 점 오 배나 더 많은 거예요. 여기에 더해 나이 든 호주인들은 주택시장이 지금처럼 부담스럽지 않았을 때 집을 살 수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세대 간 적대감을 만들어낸 건 당연한 일이죠. 좋은 소식은 일반적인 암울함에도 불구하고 호주에는 실제로 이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도구가 많다는 겁니다. 진짜 질문은 왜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는 거예요. 이 나라는 지금 중요한 선거를 앞두고 있고 양측 모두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가지고 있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비밀리에 어쩌면 이들은 정말로 고치고 싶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주택 가격이 떨어지면 많은 기존 주택 소유자들이 손해를 보게 되고 이들이 선거에서 중요한 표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정치적으로 위험한 선택이죠. 자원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형 자원회사들은 엄청난 정치적 영향력을 가지고 있어요. 이들에게 더 많은 세금을 매기거나 보조금을 줄이는 건 정치적 자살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현상 유지가 훨씬 안전해 보이니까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문제를 계속 미루다 보면 언젠가는 더 큰 위기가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주택 가격은 계속 오르고 젊은 세대는 점점 더 집을 살 수 없게 되고 자원 의존도는 더 심해지고 중국과 미국 사이의 긴장은 더 고조될 거예요. 호주가 지금까지 이 모든 문제를 안고도 번영할 수 있었던 건 운이 좋았기 때문입니다.
강력한 제도, 풍부한 자원, 좋은 지리적 위치, 그리고 안정적인 글로벌 환경이 다 맞아떨어졌죠. 하지만 이런 행운이 영원히 계속될 거라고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문제는 호주가 이 모든 걸 알고 있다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수십 년 전부터 경고해 왔어요. 하지만 정치적 의지가 부족하고 기득권의 저항이 강하고 단기적 이익이 장기적 지속 가능성보다 우선시되면서 근본적인 해결책은 계속 미뤄지고 있습니다. 결국 호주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지금 고통스럽더라도 구조적 개혁을 단행할 것인가? 아니면 문제가 더 커질 때까지 기다릴 것인가? 역사는 후자를 선택한 나라들이 결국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고 있죠. 호주는 여전히 세계에서 가장 부유하고 살기 좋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그 기반이 생각보다 훨씬 더 취약할 수 있어요. 표면 아래에서 째깍거리는 시한폭탄을 제때 해체하지 못한다면 호주의 황금기는 생각보다 빨리 끝날 수도 있습니다.